이야, 와, 애기 얼굴만 합니다 지금. 맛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가격 문턱이 높아요. 약간 싼 마이로는 아웃백 하나 정도, 고급진 편으로는 서울 광진구에 있는 워커힐 호텔에서 한 끼 드시는 것 같아요. 이거 그거다 이거. 롯데리아 새우버거 소스나. 오늘은 칠곡이고요. 돈가스 맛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가게 이름은 돈가스 좋아하시는 분들 다 모인다는 모여라 돈가스입니다. 수제 돈가스 하나 하고요. 고구마 치즈 돈가스 하나. 이야, 얘가 수제 돈가스, 고구마 치즈 돈가스. 와, 애기 얼굴만 합니다 지금. 리필 돈가스는 이렇게 조금 두께 넣으면 똑같은데 순한 맛, 매콤한 맛, 매운맛인데 맥주도 먹을 수 있는 맛, 매운맛 먹겠습니다. 자, 첫 번째 레스 매운 소스 싹 찍어준 다음 두 번째 레스 이게 특미 사라다를 싹 올려가지고 모여라 돈가스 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모아갖고 드시면은 약간 싼 마이로는 아웃백 하나 정도, 고급진 편으로는 서울 광진구에 있는 워커힐 호텔에서 한 끼 드시는 것 같아요. 이만 진짜. 이거 그거다 이거. 롯데리아 새우버거 소스나.